너무 기대돼요.
너무 기대돼요. 어떡하죠?
너무 기대돼요.
네. 아, 연말 분위기가 물씬 나는 엠넷 슈퍼 보이스쇼와 여러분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금요일 밤 아주 뜨겁게 만들어주고 있는 이 슈퍼 보이스도 함께 인사 나눠볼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저희끼리 앞에 무대 얘기를 잠깐 하느라고 너무나 죄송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네네. 네.
근데 정말로 계범주 씨하고 유성은 씨 무대가 너무 멋있었어요.
정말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근데 우리 계범주 씨 같은 경우에는 이 세 개의 프로그램과 다 인연이 있으시잖아요. 먼저 슈퍼스타 K4에 출연을 하셨고요.
그렇죠.
또 초반에 예선에서 백지영 코치님께서 아, 너무 멋진데 한번 보이스 코리아 한번 나와보라고 그렇게 또 인연이 있고.
네. 맞아요. 네, 그리고 또 쇼미더머니에서 주석 씨와 또 굉장한 공연을 보여줬었는데 혹시 그 유성은 씨와도 뭔가 특별한 인연이 있었나요?
네.
네, 오늘 누나랑 네, 여기서 무대 잘 했잖아요.
했죠?
네.
<laughs> 네.
무슨 사이일까요?
네, 근데 누나가 사실 저 학교의 같은 과 선배님이십니다.
오.
네, 제가 후배고요.
그렇군요.
네, 제가 더 늙어 보이지만 후배라는 거.
<laughs> 제가 속으로 지금 품고 있던 생각을 읽었어요.
아니,
네.
그러면 우리 성훈 씨는 슈퍼스타 K4에서 당연히 계범주 씨를 응원하셨겠어요.
네.
범주는 그냥 학교 후배고요.
그런가요?
그냥 학교 후배.
네, 저는 승우 군한테 문자 투표했어요.
그래요. 이렇게 예쁘게 무럭무럭 자라다오 승우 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근데 우리 유승우 씨도 우리 성훈 씨를 응원했다는, 이게 정확하진 않은데 그런 얘기가 있거든요.
맞아요.
사실인가요?
네, 저 보코 보면서 성훈이 누나한테 문자 투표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아주 묘한 분위기가 조성이 되는데 그럼 이렇게 해요.
묘합니다. 네.
우리 성훈 씨를 비롯해서 여기 계시는 정말 전국에 계신 누나 팬들을 위한
정은 씨를 위해서 아니고?
아니에요?
아니에요?
우리 모두를 위한 따뜻한 노래 한 곡 부탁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크리스마스니까요. 곧 있으면 이제 연인들을 위한 노래.
네.
연인들을 위한
네.
기대합니다. 연인은 없지만 곧 생기리라.
네. 어허. 저는 기타 하시는 분들 이렇게 튠할 때 되게 멋있더라고요.
그래요.
네.
승우 기대할게요.
그대 내 품에 안겨 눈을 감아요. 그대 내 품에 안겨 사랑의 나눠요.
와.
아유, 이 앞에 계시는 분이 어떡해. 어떡해.
아니, 저는 솔로인데도 좋은데 커플이신 분들은 진짜 좋겠네요.
네. 네, 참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물씬 풍기는 것 같은데요.
네.
갑자기 궁금한 게 준영 씨 같이 약간 이런 독특한 생각을 하는 분들은 크리스마스에 여자친구가 있다 어떤 일을 하고 싶나요?
저는 만약 여자친구가 있다면 눈을 맞으면서 키스를 하겠습니다.
네. 키스할 거라고요?
안 돼! 안 돼, 그냥 눈만 맞아.
와.
네.
눈만 맞아.
눈만 맞아. 네. 자, 그렇다면 우리 옆에 있는 로맨틱 가이 우리 RoyKim 씨는 여자친구가 있다면 크리스마스에 뭘 하시겠나요?
<laughs> 네.
저는 그냥 같이 손잡고 그냥 추운 밤 바다를 그냥 걷고 싶네요.
네.
추운 밤바다 가려면 하루 안에 못 올지도 모르는데.
그게 포인트죠.
아니, 왜 이렇게 어리신데 연륜이 느껴질까요?
네. <laughs>
네.
아유, 분위기가 아주 훈훈합니다.
네.
자, 이 승우 군의 사랑을 받은 이 성은 양, 혹시 우리 승우 군에게 답가 혹시 부탁해도 될까요? 달달한 팝송 이런 거?
그럼 저는 카리나의 슬로우 모션 조금 불러보겠습니다.
네. 오, 기대됩니다.
네.
Why can't I love you in slow motion? Take my time, take away the pressure on my mind. Really get to know you, but rewind. I wanna love you in slow motion. Why can't I?
오,
와.
두 분이 나중에 듀엣 한번 했으면 좋겠어요.
정말로 그것도 괜찮겠어요.
영광입니다.
네, 정말.
그렇죠? 유성은 씨 노래 들으니까 정말 이 크리스마스 분위기 종지부를 찍는 것 같은데 아직 끝이 아닙니다.
네.
우리 승우 군께서 제대로 무대를 준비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네.
네.
잠시 후에 만나보실 수 있고요.
네.
자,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이 들려준 따뜻하고 달달한 노래, 여러분들 이만큼 또 따뜻한 연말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자, 오늘 슈퍼스타 K4의 주인공 비주얼 3인방이 또 아주 후끈한 무대 준비하고 있습니다.
뭐 비주얼뿐만 아니라 정말 3인 3색의 매력을 가지고 계신 분들인데요.
네.
그 전에 좀 전에 말씀드린 우리 승우 군의 아주 귀여운 샤방샤방한 무대부터 만나보실게요.
네, 샤방샤방한 여러분들 함성 질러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자, 승우군 함께 만나볼게요.